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렇게 목소리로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, 저는 오늘 연태에 갑니다. 어, 사실 제가 출장으로 연태를 많이 가긴 하는데, 사실 가서 골프를 간 적이 딱 한 번 있긴 한데 지금 두 번째로 갑니다. 제가 골프 배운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어, 해외에서 그렇게 골프 치는 경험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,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말씀드리자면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행사를 끼고 가시는 게 압도적으로 더 쌉니다. 확실히. 저도 오늘 골프장에다가 직접 연락해서 부킹을 했고, 비행기 표도 직접 제가 다 예약을 했고요. 호텔도 제가 다 직접 예약을 했습니다. 여행사를 끼고 여러 명이서 가는 게 훨씬 쌉니다. 비행기 타고 연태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연태로 출발하는 비행기, 비행기가 이렇게 열한 시 때 출발하는 것도 있고 밤에 출발하는 그런 비행기도 있더라고요. 뭐 제가 모르는 것들도 있겠지만 저는 열한 시 오십오 분 동방항공 타고 연태로 떠납니다. 자, 그럼 연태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가 출발합니다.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. 다음 정차역은 탑승동입니다.
자, 이 한 그릇이 무려 십육 위안. 고슈는 중국말로 샹차이. 오, 중국 콜라. 와우. 호텔 근처에 이렇게 엄청 큰 규모의 몰이 하나 있습니다. 큰 규모에 비해서 민망할 정도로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지금 일 층인데 지금 한 요 정도가 있고, 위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람이 더 없습니다. 맨 꼭대기층에는 식당가들이 있고 지하 일 층에는 마트가 있는데, 내일 이제 내일 또 골프 치면서 먹을 간식을 좀 샀습니다.
자, 단령씨씨에 왔습니다. 아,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십일월 십사일이고요. 지금 현재 여덟 시 조금 전이고 저는 여덟 시 반 티 오프입니다. 근데 오늘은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체크인을 하고 나왔는데 체크인 하는 장소에도 어, 중국 사람들은 좀 많진 않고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여기가 이제 클럽하우스인데 클럽하우스 내부는 정말 깔끔하고 크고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카트를 캐디랑 나랑 단둘이 타고 떠날 것 같습니다. 한국 골프장도 대부분이 그렇지만 여기는 좀 생각보다 나이가 어린 골프 캐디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떤 동생하고 같이 나가게 될지 네, 기대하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보여. 첫 홀에서 파쓰리 하는 기회가 흔치 않죠, 우리나라에서는. 원래는 여기도 파, 첫 홀이 파파이브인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저는 혼자 하고 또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나가기 위해서 삼 번 홀로 먼저 왔습니다. 그러니까 일 번 홀이 삼 번 홀이 된 거죠. 저는 유튜버 심창님이 이렇게 단령씨씨 오신 거를 영상을 봤는데 그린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봤는데 그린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. 초여름쯤에 여기를 한번 왔었는데 그때 상태가 너무 좋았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인생 골프장이다 막 그랬었는데 그때 그 영상 보고 어 내가 알던 그 단령씨씨 맞나 싶을 정도로 좀 최악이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괜찮네요. 그럼 계속 하겠습니다. 구름 한 점 없는 좋은 날씨입니다. 날을 너무 잘 잡았네요. 이런 데는 조금 페어웨이가 상태가 좀 아쉽네요. 여기는 어, 딴 데는 다 좋았는데. 네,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인데요. 어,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오늘 야, 이게 말로만 듣던 이 해외 골프의 이 기다리기가 시작됐습니다. 지금 뭐 엄청 기다리는 건 아닌데 저는 혼자다 보니까 어, 앞에 팀에 네 명 있으면 저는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. 지금 여기 파포인데 여기서 지금 티샷을 하는데 한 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. 매 홀마다 지금 이렇게 기다리니까 어, 오늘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이거 오늘 제 시간에 비행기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토요일에는 사람이 좀 있다. 그래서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쉬고 코스에서 어, 십팔 홀을 돌기로 돼, 돼 있었는데 구 홀, 십이 홀, 십삼 홀, 십사, 십오 번 홀이 공사 중이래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취원 코스 십 번 홀에서부터 이게 다섯 홀 돌고 나머지 이렇게 취고 코스 돕니다.
네, 여러분 이렇게 이박 삼 일 일정에 출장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. 얼굴이 많이 초췌하네요. 지금 면도기도 안 챙겨가고 또 호텔에 면도기도 없어가지고 제가 라운드 영상만 올리다가 여러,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영상 올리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, 어, 연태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골프 여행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제주에는 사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여행사를 통해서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보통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연태 가는 거 이렇게 패키지다 해가지고 나오는 거 그냥 액면적인 가격만 보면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. 음, 거기에 항공비, 그리고 호텔비, 그린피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죠. 그리고 뭐 아침 식사비, 저녁 식사비 뭐 이런 것까지. 이제 불포함되는 사항들이 있어요. 그건 뭐냐면 캐디피, 카트피, 뭐 미팅 샌딩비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, 그게 미팅 샌딩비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뭐 제 추측으로는 공항에 나와서 픽업해서 데려다주고 뭐 그런 비용이지 않을까 싶어요. 또 캐디 팁, 그런 거 팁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골프 치다 보면 버디하면 팁 주고 막 이러잖아요. 뭐 그런 거니까 사실은 약간 좀 흔하게 주는 그런 팁이죠. 아무튼 뭐 그런 비용이 포함되지 않, 않는데 제가 여기서 어, 이박 삼 일 일정으로, 일정으로 했을 때 비행기 값이 십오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산동 에어라인으로 열두 시 오십오 분 비행기를 열두 시쯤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는 거는 일곱 시쯤 비행기고, 그렇게 해서 십오만 원, 한 사람당 십오만 원이었고, 그린피가 저는 단령씨씨에서만 했거든요. 어, 하루는 취원 코스에서 이십칠 홀, 그리고 그 다음날은 취고 코스에서 이십칠 홀 이렇게 했는데, 인터넷 보니까 그 사십만 원 이렇게 포함되는 거는 단령씨씨에서 라운드를 하려면 어, 추가 요금이 발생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단령씨씨가 조금 어, 이 연태에서는 그래도 퀄리티가 좋은 구장이기로 좀 유명하고 그래서 가격이 좀 더 드나 봅니다. 아무튼 저는 그린피, 캐디피 포함해서 십팔 홀에 육백 위안이었어요. 그러니까 세 번 했으니까 저는 천팔백 위안이겠죠. 그리고 저는 카트피를 따로 냈는데 카트피가 한 사람당 십팔 홀 라운드에 백 위안이었어요. 백 위안. 근데 재밌는 게 그게 두 명 이상 오면은 그게 또 면제랍니다. 두 명 이상 오면은 카트피도 없다. 그래서 한 사람당 천팔백 위안이면 오십사 홀을 돌 수가 있다. 그리고 취원 치고 코스 기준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또 제가 묵었던 호텔은 용구시에 있는 롱커우 호텔이라고 괜찮은 호텔이에요. 말씀드렸다시피 골프 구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제가 중국에 출장을 여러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, 여기 골프를 치기 전부터 중국에서 묵을 때는 항상 그 호텔에 묵었, 묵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단령씨씨 같은 경우는 초여름쯤에 왔을 때 그때는 단령씨씨 안에 호텔이 있었는데 지금은 문 닫았대요. 코 호텔에서 지냈었는데 지금 갑자기 기억은 안 나는데 이틀 묵는데 오백십 몇 위안인가 그랬어요.
그 가격 안에 이제 조식은 포함되어 있고요. 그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만 원 조금 넘는 거죠. 한 둘이서 오게 되면은 또 그게 또 반반이 되니까 비용도 또 절감이 되죠. 아무래도 저는 어, 출장 겸 이렇게 온 거기 때문에 좀 그 비용을 부담을 했던 거고요. 숙소에서 골프장까지 또 왔다 갔다 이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게 택시비가 좀 드는데 이십이 위안 정도 듭니다. 어, 그 비용도 있고요. 골프장에서 우리가 경기를 했으면은 점심 식사를 해야 되잖아요. 뭐 여행사 끼고 이렇게 가게 되면은 점심 식사 비용은 또 불포함이더라고요. 제가 점심 식사를 클럽하우스 안에서 약간 뷔페식으로 나오는 걸 그걸 먹었는데 그게 팔십팔 위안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하는 돈이죠. 그렇게 뷔페식으로 이렇게 먹었는데 그거 아니면 먹을 데가 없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먹어야 됩니다. 근데 그게 맛있진 않다. 이렇게 종합적으로 이렇게 따져봤을 때 혼자서 이렇게 어, 연태에서 골프를 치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방법밖에 없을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여러 군데 그 여행사를 한번 여, 여쭤봤었거든요. 근데 혼자 가는 거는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요. 기다려 주시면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해놓고 연락이 없는 이런 상황이 많았는데, 어, 그냥 혼자 오시는 분들도 호텔비라든지 그리고 뭐 카트비 이런 게 조금 나가지만 그래도 혼자 오셔서 하시는 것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. 이번에는 저는 단령 씨씨를 갔다 왔지만 다음번에는 뭐 국제 씨씨라든지 뭐 불광 씨씨 뭐 이런 다른 데도, 그런 데는 골프장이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. 뭐 퀄리티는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거기도 한번 혼자서 갔다 왔을 때 어느 정도 드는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연태에 혼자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런 정도 비용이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네, 그러면 저는 다음에 한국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